안녕하세요, 미니노트입니다. 2022 FW 컬렉션을 보면서 곧 다가올 FW 시즌 트렌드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함께 보시죠. 2018년부터 셀린느를 이끌고 있는 에디 슬리먼은 이번 시즌 오랜 수리 끝에 작년에 재개장한 파리 콩코드 광장에 있는 18세기에 지어진 역사적 건물 호텔 드 라마린의 살롱스 다파라트를 배경으로 컬렉션을 촬영하고 온라인으로 공개했습니다. 이 공간은 프랑스인과 외국인 방문객들에게 왕실 수집품을 보여주는 데 사용됐던 공간이라고 하는데요. 벽과 천장이 황금빛 장식으로 꾸며져 이름처럼 아주 화려하고 고풍스러운 공간이었습니다. 먼저 oversizing된 하프코트와 블레이저에 블랙 터틀넥 니트를 매치하고 골드 체인 목걸이로 포인트를 준 룩을 선보였는데요. 허벅지에 살짝 걸치는 mid 사이즈의 아우터와 다양한 shape의 블랙 선글라스로 레트로한 감성을 불러일으켰고요. 아노락과 shiny한 미디 스커트, 후드티와 스냅 셔츠 자켓을 시크한 파리지앵의 street look으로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포근한 느낌의 코듀로이 trucker 자켓을 보여줬는데요. 투박한 아우터에 금장 스냅 단추를 사용해서 럭셔리한 분위기를 더했고요. 또 가죽을 사용한 아이템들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짙은 올리브색 카키톤의 leather 사파리 자켓과 wide한 실루엣의 biker leather 자켓을 선보였고요. boyish한 느낌의 자켓과 bling bling한 소재의 드레스를 매치해서 무심한 듯 하면서도 화려한 무드의 룩을 선보였습니다. 아이보리 컬러의 non-collar 무스탕과 wide한 데님 팬츠를 매치한 룩과 네이비 컬러의 후드 집업과 코듀로이 wide 팬츠를 매치하고 모노그램 패턴의 트랙 집업으로 셀린느만의 캐주얼한 무드를 이어나갔습니다. 블레이저, 아노락, 레더 자켓 어느 아이템과 매치해도 좋은 데님 팬츠는 이번 컬렉션의 베이스 아이템이었는데요. 자연스럽게 washing으로 단처리한 데님과 ankle 부츠의 조합은 다양한 룩을 모두 자연스럽게 소화해냈습니다. 셀린느는 이번 시즌 오버핏 실루엣의 상의와 무릎까지 오는 natural한 기장의 스커트를 매치했는데요. vampy 패턴의 소재를 사용한 스커트와 가죽 소재를 사용한 스커트로 강렬한 이미지를 줬습니다. 그리고 셀린느의 글로벌 ambassador인 블랙핑크 리사가 무대를 장식했는데요. 골드 스냅 디테일의 biker leather 자켓과 요염한 cat eye 선글라스를 착용하고 런웨이를 활보했습니다. 댄스파리라는 제목으로 선보인 셀린느의 이번 컬렉션은 너무나 화려하고 눈부신 황금빛 호텔을 배경으로 시크한 무드와 street한 아이템들이 잘 어우러져 강렬한 이미지를 남겼는데요. 다양한 소재의 가죽 아이템과 럭셔리한 디테일의 street look이 트렌드를 이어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2013년부터 루이비통의 creative director를 맡고 있는 니콜라 제스키에르는 이번 시즌 기차역에서 미술관으로 탈바꿈하고 인상파 화가들의 작품이 전시되어 있는 것으로 유명한 웅장함을 자랑하는 프랑스 파리의 오르세 미술관에서 컬렉션을 선보였습니다. 오징어 게임으로 월드스타로 거듭난 정호연이 오프닝 무대를 선보였는데요. 브라운 컬러의 밀리터리 하프코트와 pinstripe wide 팬츠에 노란색 floral 넥타이로 90년대를 떠올리는 룩을 선보였습니다.
제스키에르는 10대 사춘기 시절의 변화와 가능성이라는 주제로 컬렉션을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와이드한 팬츠의 실루엣과 화이트 셔츠에 화려한 floral 넥타이를 매치해서 90년대에 성인이 되었던 자신의 기억 속 젊음의 실험 정신을 표현한 룩을 보여줬습니다. 구제옷으로 멋을 부린 10대들의 모습을 떠올리는 오버사이즈 아우터와 antique한 패턴의 드레스를 매치했고요. 가죽 소재의 와이드 팬츠와 견장으로 장식된 유니폼 자켓을 매치하고 antique한 넥타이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레트로하면서도 중성적인 느낌을 주는 레더 블루종 자켓과 코듀로이 와이드 팬츠를 보여줬습니다. 한껏 부풀려진 미니 플레어 드레스도 복고풍 감성을 한껏 불러일으켰고요. 그리고 draping된 tailored 코트와 셋업, floral 패턴의 셔츠도 중성적인 분위기를 물씬 풍겼습니다. 또 아우터들이 눈에 띄었는데요. drop된 어깨 라인의 오버핏 아우터들은 넓은 라펠과 긴 소매로 dressy한 느낌을 주기도 했고요. 클래식한 윈도우 체크 소재를 사용한 아우터를 밝은 컬러의 수트 setup이나 레트로한 패턴의 스커트와 매치했습니다. 스포티한 오버핏 럭비 티셔츠에 chunky한 꽃무늬 니트를 두르고 하늘거리는 드레스를 매치한 룩은 자유롭고 다채로운 10대들의 감성을 표현하는 듯 했습니다. 레트로하면서도 중성적인 룩을 장난스러우면서도 자유로운 사춘기 소년들의 시선으로 표현한 2022 FW 루이비통의 컬렉션이었습니다. 중성적이고 와이드한 실루엣과 레트로하면서도 화려한 다양한 소재의 아이템들의 조합이 트렌드를 이끌 것으로 예상됩니다. 2013년부터 코치를 이끌고 있는 영국 출신의 디자이너 스튜어스 베버스는 이번 시즌 상상 속의 코치 마을을 배경으로 한편의 영화 같은 아메리칸 스타일의 컬렉션을 선보였습니다. 베버스는 내 컬렉션은 감정에서 시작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 시즌은 사랑을 주제로 했다고 밝혔는데요. 그래서인지 따뜻하고 로맨틱한 분위기의 룩을 보여줬습니다. 보기만 해도 포근한 시어링 소재의 무스탕을 여러가지 패턴의 아이템으로 무대에 올렸는데요. 자유로운 70년대 감성의 glam look과 럭셔리한 시어링 소재가 만나 로맨틱한 glam look을 보여줬습니다. 네온 컬러의 big houndstooth 체크로 눈길을 사로잡기도 했고요. 털 부분을 네온 컬러로 배색하기도 하면서 화려한 색감의 시어링 코트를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모노그램의 ball cap과 초커를 많이 매치했는데요. 다소 무거워 보일 수 있는 시어링 소재들과 함께 스타일링해 좀 더 편하고 캐주얼한 룩을 연출했습니다. 그리고 크로셰 디테일의 baby doll 원피스를 보여줬는데요. 크로셰 니트가 갖고 있는 로맨틱한 감성과 street한 액세서리들이 잘 어우러져 런웨이가 한층 풍성해졌습니다. 또 가죽 소재의 롱 트렌치 코트가 무대에 올라왔는데요. 지속가능한 패션이라는 패션씬의 트렌드에 따라 업사이클링 방식으로 기존의 소재를 재활용해서 제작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민트 앤 서프라는 아티스트가 customizing한 그래피티 painting을 사용한 아이템들을 보여줬는데요. 마치 낙서처럼 보이는 grunge한 painting과 시어링 자켓의 조합도 눈여겨볼만했습니다. 미국적인 vibe와 trendy한 street look, 네온 컬러, 그래피티 등 화려한 색감과 패턴, 럭셔리한 소재들이 한데 어우러져 볼거리가 넘치는 2022 FW 코치 컬렉션이었습니다. 럭셔리한 소재와 street한 아이템들의 조합이 트렌드를 이끌 것으로 예상됩니다.
우크라이나 출신의 디자이너 페타르 페트로브가 2009년 오스트리아 비엔나에서 자신의 이름을 따서 런칭한 브랜드 페타르 페트로브입니다. 예술의 도시 비엔나의 분위기 있는 유럽의 건축물과 거리를 런웨이 삼아 컬렉션을 선보였습니다. 마치 드레스 같은 실루엣의 데님 점프수트를 보여줬고요. 슬림한 바이크 자켓을 부츠컷 팬츠와 매치했습니다. 페타르 페트로브는 이번 시즌 부드럽고 편한 옷을 만들고 싶었다고 하면서 사람들이 평소에 많이 접하는 캐주얼한 아이템에 feminine한 감성을 더해 새로운 룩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옷을 코디하는 데에도 편함을 강조하면서 한 벌로 구성된 드레스나 점프수트를 많이 보여줬는데요. 드롭 웨이스트 드레스에 벨트를 매치해서 상하의 옷을 따로 갖춰 입은 듯한 느낌을 줬고요. 포근한 느낌의 브라운톤 컬러를 많이 사용했는데요. dressy한 실루엣의 워싱 데님 셔츠와 올인원 슈트와의 조합이 아주 좋았습니다. 곱슬거리는 퍼 소재의 아우터와 벨벳 원피스를 매치해서 따뜻한 무드의 데일리 룩을 연출했습니다. 포근한 소재들과 따뜻한 색감으로 편안하면서도 우아한 컬렉션을 선보인 페타르 페트로브의 2022 FW 컬렉션이었습니다. feminine한 실루엣의 street look이 트렌드를 이끌 것으로 예상됩니다. 30년 넘게 막스마라를 이끌고 있는 영국 출신의 디자이너 이안 그리피스는 이번 시즌 다다이즘의 선구자 토이버 아르프의 작품에서 영감을 받아 컬렉션을 꾸몄다고 하는데요. 일상적인 물건에 마법과 신비를 부여하는 그녀의 방식에 매료됐다고 고백했습니다. 아르프의 작품에 등장하는 꼭두각시를 본떠 머리부터 어깨까지 착용해서 인형의 머리처럼 동그란 모양을 보여주는 바라클라바를 선보였습니다. 그리고 막스마라의 시그니처인 윤기가 좔좔 흐르는 보기만 해도 고급스러운 소재들이 영롱한 자태를 뽐냈습니다. 볼륨감 넘치고 너무나 포근해 보이는 테디 베어 소재의 코트를 선보였는데요. maxi한 스커트로도 변신해서 포근함을 더했습니다. 카멜 컬러의 펠트 소재를 사용한 와이드 팬츠로 럭셔리한 분위기를 자아냈고요. 같은 소재를 사용한 아노락 원피스로 힙한 느낌을 주기도 했습니다. 오버핏 스웨트셔츠에 터틀넥 디테일을 더해 원피스처럼 연출하기도 했고요. 통통하게 채워진 패딩 점퍼는 소매를 생략해서 더욱 길어 보이는 실루엣으로 컬렉션을 꾸몄습니다. 블랙 컬러의 바라클라바와 니트를 다크 브라운 컬러의 오버사이즈 테디 베어 코트와 매치했습니다. 벨트로 포인트를 준 숏팬츠와 롱 점퍼로 캐주얼한 무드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막스마라 고유의 고급스럽고 포근한 소재들을 예술적이면서도 실용적으로 보여준 2022 FW 막스마라 컬렉션이었습니다. 포근한 소재들을 아우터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아이템으로 응용한 디자인이 트렌드를 이끌 것으로 예상됩니다. 2022 FW 트렌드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